안녕하세요. 머니바게트입니다. 엔비디아의 호실적이 발표됐는데도 주가가 크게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우리는 종종 너무 중요한 일을 다른 더 중요한 일에 묻혀서 잊고 살죠. 지난주에 시장에 관심이 뭐였습니까? AI 버블이 진짜인지 이걸 확인하는 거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마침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눈앞에 있었고 여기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발표된 실적은 사상 최고를 기록하면서 아직 AI 버블이 터지려면 멀었구나 라고 안도한 거죠. 실제로 엔비디아 실적 발표는 장 마감 후에 나왔고요. 그러면 내일 장에서는 주가가 다시 회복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선물 시장에서 미리 반영해서 주가를 올려줍니다. 그럼 특별한 일이 없는 한 다음날 아침 장이 열릴 때 야간 선물 때 오른 걸 반영해서 갭상승하는 거죠. 실제로 다음날 주가는 갭상승하면서 출발을 했고요. 모두가 이대로 더 상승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불과 장 시작 2시간 만에 주가가 갑자기 급락을 했죠. 이때 모두가 당황했죠. 무슨 문제가 있나? 아무리 뉴스를 새로 고침해봐도 아무것도 안 나왔거든요. 이유는 장이 끝나고 나서야 알게 됐습니다. 아, 맞다. 옵션이 있었지. 지난 며칠 동안 단기간에 너무 많은 이슈를 소화하다 보니까 옵션을 잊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옵션을 아는 상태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되짚어 보겠습니다. 19일 장 종료 후에 엔비디아가 실적을 발표하고 사상 최고 매출을 기록하면서 그날 야간 선물에서 나스닥이 급등을 해요. 그러면서 20일 장에서는 QQQ가 전날 599.87로 마감했던 게 611.62로 출발합니다. 이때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주가가 오를 거다 라고 확신을 하면서 엄청난 양의 콜옵션을 매수하면서 레버리지를 건 거예요. 이날 개인이 거래한 콜옵션이 400만 개에서 500만 개로 추산이 되는데요. 이건 평소에 2배 이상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거래에는 항상 반대편이 있죠. 콜옵션을 팔아야 되는 기관들, 이들은 시장 조성 임무가 있기 때문에 싫어도 콜옵션을 팔아야 됩니다. 그런데 기관도 알잖아요. 엔비디아 실적 좋았고 그럼 오늘 주가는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걸요. 그런데 콜옵션을 팔아야 된다면 이건 위험 회피를 하면서 팔아야 돼요. 그래서 맨 먼저 콜옵션을 비싸게 팝니다. 콜옵션 비싸니까 사지 마. 옵션 가격 빼면 너 남는 거 없어. 그러면서 수요를 억제하는 거죠. 그런데도 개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옵션을 삽니다. 그러면 기관에선 두 번째로 헤지를 하는 게 주식이 오르기 전에 미리 사두는 거예요. 금융기관에서 하루짜리로 단기 차입을 해서 그 돈으로 주가가 미리 오르기 전에 사두는 거예요. 만약 옵션을 행사한다고 해도 그때 가서 비싼 가격에 사는 것보다는 미리 쌀 때 사두는 게 나은 거죠. 이렇게 기관과 개인 모두가 주가가 오를 거라고 믿으니까 실제로 주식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야 되죠. 그런데 막상 장 시작 후에 2시간이 지났는데도 갭상승만 하고 그 이후에 별로 오르지 않는 거예요. 기관은 여기서 이상함을 느끼죠. 내가 이렇게 사고 있는데도 주가가 별로 안 오르네. 우리 말고 매수하는 사람이 별로 없나 봐. 지금 이거 내가 더 안 사기만 해도 주가 안 오르는 거 아니야? 그럼 옵션 행사가까지 못 오를 테니까 난 여기서 빠져야겠어. 그러면서 주식을 던지고 나가는 거죠. 이걸 본 다른 기관도 연쇄적으로 던집니다. 그러면 안 그래도 주식을 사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기관들은 기존 물량을 던집니다. 그러면 받쳐주는 매수 오더가 없으니까 소액만 팔아도 가격은 급전직하하는 거죠. 결론적으로 장 초반 한두 시간 동안 개미들은 콜옵션을 쏟아부으면서 로켓을 쏜 거예요. 그런데 그걸 뒷받침해줄 연료, 추격 매수가 따라주지 않다 보니까 이걸 눈치챈 기관들이 던지기 시작했고 연쇄적으로 다른 기관들도 던지면서 주가가 급락하게 된 겁니다. 보통 특별한 이슈 없이 장 초반에 상승하다가 갑자기 빠진다. 그때는 옵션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걸 증명하는 게 장 막판에 한 번 더 빠졌는데요. 이거는 미처 오전에 팔지 못하고 타이밍을 놓친 세력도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장 마감 때까지 어떻게든 반등하지 않을까 학수고대하면서 기다린 건데요. 어차피 장 마감 전에는 팔아야 되거든요. 근데 장 마감 30분 전까지 반등이 없다면은 이때는 포기하고 던질 고민을 해야 돼요. 어차피 하루짜리 단기 금융으로 빌린 돈이거든요. 반드시 오늘 팔아서 갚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장 마감 30분 전에 하나 둘씩 던지면서 한 번 더 하락이 온 거죠. 원래 평소에는 이런 이유로 주가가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옵션이라는 게 전체 거래 규모에 비해서 얼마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옵션 물량이 투매를 한다고 해도 매수 물량이 충분히 받쳐주기 때문에 보통은 그런 일이 있었는지조차도 모르고 지나가요. 하지만 이번에는 시장의 경직도는 굉장히 낮은 데 반해서 옵션 판매 열기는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날 갭상승 정도면 충분하다고 봤지 여기서 더 추가 상승할 생각은 안 한 거고요. 아무리 전날 엔비디아 호재가 좋다고 해도 이미 시장은 일주일 내내 AI 버블 붕괴론 때문에 떨고 있었거든요. 단지 엔비디아 실적 하나만으로 바로 매수로 돌아서기에는 어려웠던 거죠. 시장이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와중에도 옵션 투자자들은 이걸 너무 과대평가하고요. 이 사람들은 이미 야수의 심장으로 갈 때까지 간 사람들이기 때문에 작은 이슈에도 굉장히 크게 반응을 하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 좋았네? 그럼 가자! 콜옵션을 매수하면서 레버리지를 걸고 그러다 보니 이 사달이 난 거예요. 원래 옵션 투자자들의 전략은 꼬리를 따라간 겁니다. 머리, 그러니까 시장이 조금만 움직여도 꼬리는 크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머리의 움직임을 크게 확대해서 돈을 거는 레버리지 전략인데 정작 이번에는 머리는 가만히 있는데 꼬리가 먼저 움직이면서 역으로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격이 돼버린 거죠. 시장에서 공격적인 투자자 그룹과 일반적인 투자자 그룹의 갭이 크게 벌어졌고 여기에 옵션 만기가 겹치면서 일어난 해프닝이에요. 최근 증시가 급격히 상승하다 보니까 콜옵션이 굉장히 인기라고 합니다. 어차피 기관들은 시장 조성자 역할을 하기 때문에 콜옵션을 팔 수밖에 없지만요. 기관들은 절대 손해를 보지 않는 여러 가지 대응책들이 마련돼 있습니다. 콜옵션을 모르는 분들 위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주식을 미래에 현재 약속한 가격에 거래하기로 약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10만 원인 주식이 있는데 미래에 11만 원에 매수할 권리를 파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산 사람은 옵션 만기 시점에 주가가 11만 원보다 더 높으면 그 권리를 행사해서 11만 원에 사는 겁니다. 그리고 높아진 가격에 바로 팔면서 차익을 얻는 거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사람들은 보증금만 걸고 가진 돈보다 훨씬 많은 레버리지를 걸어서 사는 게 일반적이에요. 최근까지는 주가가 오르기만 하다 보니까 이런 방식의 투자가 많은 재미를 봤을 겁니다. 그런데 옵션 판매자도 손해를 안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콜옵션을 팔면서 실물 주식을 동시에 소유해요. 그럼 옵션 판매자는 오르기 전에 사놓은 주식을 넘겨주면 되니까 손해가 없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판매자가 11만 원짜리 옵션을 팔면서 10만 원에 미리 주식도 사놓는 거죠. 그럼 주식이 12만 원이 되면 난 10만 원에 사놓은 주식을 11만 원에 넘기면 되니까 이익인 거고, 구매자는 11만 원에 사서 바로 12만 원에 팔면 되니까 이익인 거고, 서로 윈윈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또 회전을 돌립니다. 옵션 판매자가 구매자한테 12만 원의 주식을 되산 다음에 다시 13만 원을 행사가로 옵션을 팔고요. 주가가 14만 원으로 오르면 또다시 이걸 반복하는 거죠. 이렇게 여러 번 사이클을 반복하면 옵션 판매자, 구매자 모두 이익을 보는 흐름이 계속되고요. 그러면서 주가도 계속 오르는 거예요. 이게 지금까지 가능했던 이유는 AI 시장이 워낙 잘 나갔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거품은 계속 쌓이는 겁니다. 이번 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우리가 보는 주가라는 숫자는 기업의 가치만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란 겁니다. 시장 참가자들이 적극적이지 않을 때는 기술적 이슈가 움직임을 장악하기도 하거든요. 어제 미장도 마찬가지인데요. 장중 내내 보합세를 보이다가 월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의 금리 인하 가능 발언에 또 급등을 했어요. 사실 연준 인사의 금리에 관련된 발언은 거의 매일 발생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주가가 상승할 만한 큰 이슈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 확률이 급등하고 주가도 급등했죠. 이건 역시도 옵션 거래가 많아지면서 이제는 이슈조차도 레버리지를 반영하게 된 거예요. 더구나 어제는 미국 증시 선물 옵션 만기일이었거든요. 평소라면 일반 투자자가 옵션의 변동성을 줄여주지만 지금은 일반 거래는 실종되고 옵션 시장에 동무되다 보니까 작은 이슈에도 큰 반향이 오는 거죠. 우리는 다시 한동안 잊고 있던 기관의 드라이빙을 떠올리게 됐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엔 어두운 곳에서 기관들이 계산기를 두드려가면서 어느 가격에 주가를 주차할지, 어떻게 해야 내 이익이 극대화될지를 계산하고 있는 겁니다. 남들이 모두 축배다라면서 샴페인을 터뜨릴 때 누군가는 조용히 파티장을 빠져나가면서 계산서를 넘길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모두 감사합니다.